요 다음에 넘어가서 요 다음에 요거 여기서 내가 보여줄게.
마주 볼 때.
남예준이 어떻게 했냐면요, 여러분.
진짜 이때 예준이 형 보면 큰일 납니다.
진짜로 내가 예준이 여기, 내가 여기잖아.
진짜로.
예준이 여기고 예준이가 여기서 떨고 있는 거야, 진짜 이러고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못 참았어. 여기는 예준아 미안해.
아, 진짜.
미안해. 진짜예요.
다리가 힘이 풀려가지고 진짜
저도 마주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힘드니까 내가 쏠리는 건지 예준이 형이 쏠리는 건지 잘 모르겠는 거야.
아니,
이모럴 할 때 각자 표정 보면 큰일 납니다, 진짜로.
절대 보면 안 돼.
네, 진짜. 봐봐요. 다시 밤비 형 보고 있잖아요.
나 안 해서 다행이다.
근데 지금 밤비 형이 손가락을 보면은 예준이 형을 가리키면 그렇죠. 찔린 것 같아. 예준이 형 찔렸는.
네.
약간 이런.
근데 이건 안무예요? 혹시? 손가락 하나.
몰라요.
아니, 예준이 형 가리키시는 거잖아요.
몰라.